1860년대 조선 최고의 역작 대동여지도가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곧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흥선대원군이 국가기밀 누설을 이유로 김정호를 옥사시키고 목판마저 불태워버렸다는 이야기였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완전히 거짓입니다. 실록 어디에도 김정호의 처벌 기록은 없습니다. 이 충격적인 거짓말은 과연 누가 그리고 왜 만들어냈을까요? 진범은 바로 일제였습니다. 1930년대 조선총독부가 발행한 교과서에서 이 허위 사실이 등장합니다. 조선인은 스스로 훌륭한 인물을 죽이는 미개한 민족이라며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기 위한 프레임이었죠. 그렇게 100년 가까이 정설로 굳어진 1995년 국립중앙박물관 수장고 깊은 곳에서 먼지를 뒤집어 쓴 11장의 목판이 발견됩니다. 그 누구도 진품이라 생각하지 못했던 유물이었습니다. 목판에는 김정호의 호가 선명히 새겨져 있었습니다. 불탔다던 대동여지도의 원본 목판이 버젓이 남아있었던 거죠. 일제의 잔인한 거짓말이 100년 만에 깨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김정호는 전국을 답사하며 지도를 만들었고 목판을 새겨 누구나 쉽게 지도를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도로 길을 찾을 수 있겠군요.
권력자를 위해서가 아닌 오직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하기 위한 위대한 지식인의 선택이었습니다.